안녕하세요. 네이버하비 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키트는 맥스팩토리에서 올해 3월에 발매한 제품인데요. Plamax Minimum Factory 시리즈의 1:20 스케일, 미노리와 honda F90 되겠습니다. F90이라고 해서 건담 매니아 분들이라면 건담 F90을 떠올릴 것 같지만 honda사에서 1966년에 발매한 경운기인 F90입니다. 본 제품은 F92 카울과 mechanical한 로터리 부품을 철저하게 해석하여 리얼리티가 풍성한 키트인데요. 본 키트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캐릭터인 미노리는 게임이나 피규어 디자인으로 유명한 일러스터인 야마시타 shunya 화백이 이번 F90을 위해 특별하게 디자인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것이 왜 경운기와 소녀의 조합이냐고 생각하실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당시에 honda F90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대형 머신이면서도 여성들도 간단하게 다룰 수 있었기 때문에 경운기 분야에서 혁명적인 존재였다고 합니다. 그런 상징적인 의미도 있었기 때문에 여성과 농기계의 조합으로 키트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구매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야마시타 슌야의 미려한 일러스트 덕분에 박스의 소장 가치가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를 보시면 F90에 대한 설명과 honda사의 공식 라이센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또 반대편에는 간단한 제품 장례와 오버올 복장, 탱크톱 복장 둘 중 하나로 선택 조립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뉴얼 보겠습니다. 매뉴얼이 all color로 인쇄되어 있기 때문에 색이 어떻게 분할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러스트의 말풍선으로 취향에 맞는 상반신을 선택해서 조립하라 적혀있네요. 자, F90 조립 파트를 보시면 조립 시 주의사항 항목이 일본어로 써져 있습니다. 일본어를 모르시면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읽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스텝 2 같은 경우는 부품 J9를 스텝 1에 결합할 때 파츠 파손에 주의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밑에 쪽 스텝 4도 같은 설명이기 때문에 파츠 번호를 잘 보시고 조립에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스텝 6을 보시면 후방으로 쓰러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무게 추가 될 만한 걸 넣는 것이 좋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키트에 따로 부속되어 있는 건 없고 에포시 퍼티나 그 외에 무게를 채울 만한 것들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텝 9는 금속 샤프트에 넣으면서 접착해달라고 적혀있고, 마지막으로 스텝 10은 방향에 주의하라고 적혀있습니다. 이쪽이 앞이고 이쪽이 뒤입니다. 마지막 러너 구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부품이 많은 건 아니지만 러너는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조립 전에 꼭 누락된 부품이나 러너가 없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F90부터 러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견은 복잡해 보이지만 부품 수는 적기 때문에 조립도 그렇고 도장도 무난해 보입니다. 도색을 하신다면 F92 red와 실버는 스프레이나 에어브러쉬로 도색하고 그 외의 부품들은 붓도색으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부품들의 결합에만 신경을 쓴다면 스케일 모델 초심자라도 비교적 간단히 조립할 수 있습니다. 미노리 러너입니다. 스케일의 한계상 모든 색이 구현되어 있지는 않은데 보시면은 밀짚 모자 같은 부분이 부분 도색이 필요해 보입니다. 얼굴이나 복근 조형도 인젝션 키트치고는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영상만으로는 크기 짐작이 안 되실 텐데 미노리 전체 크기가 9cm 정도이기 때문에 피규어 도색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붓도색이 적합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데칼 보겠습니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눈도색을 어떻게 할까 고민되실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눈데칼이 들어있습니다. 눈데칼도 세 가지 버전으로 되어 있어 원하시는 분위기에 맞게 decaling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패할 경우를 대비하여 각각 4개씩 넉넉하게 들어있는 편이고요. 그 외에 베이스에 부착하는 데칼과 차량에 들어가는 데칼들이 부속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맥스팩토리 Plamax, Minimum Factory, 미노리와 honda F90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요새 프레임암즈걸 같이 메카와 미소녀의 조합이 유행인데요. 이번 F90은 현대 농업 메카닉과 미소녀의 조합으로 그 유행을 조금 비튼 새로운 영역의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도색을 한다면 크기가 작고 섬세하게 작업해야 할 부위가 많은 키트지만 그만큼 완성 시 만족도가 상당한 키트라고 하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난 영상에서 이번 회에 초심자용 공구 세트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여러가지 사정으로 이번 영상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초심자용 공구 세트는 준비되는 대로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